지갑 속에 넣어둔 운전면허증과 주민등록증, 안녕하신가요? 올해부터 법이 완전히 바뀌어서 기존 상식대로만 알고 계시다가는 갱신은커녕 큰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운전대 잡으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주민등록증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이것 모르면 진짜 손해봅니다. 자칫하면 삼천만 원 벌금까지 물 수 있는 바뀐 규정, 오늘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건 아니지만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고 생활의 보탬이 되는 알짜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 정복남입니다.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누구나 지갑 속에 주민등록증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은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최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아주 중요한 소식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신분증을 사용하는 방식이 획기적으로 달라질 전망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관공서에서 서류를 떼거나 은행 통장을 만들 때 혹은 국가지원금을 신청할 때 반드시 신분증을 제시해야 하죠. 이렇게 내 신분을 증명하는 수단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바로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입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운전면허증 관련 제도가 여러모로 달라지면서 미리 알지 못하면 낭패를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생겼습니다. 먼저 운전면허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소위 장롱면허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종 보통 면허를 가진 분들이 칠 년 동안 무사고일 경우 별도의 시험 없이 일종 보통 면허로 변경이 가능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면허만 따놓고 실제로 운전을 한 번도 하지 않았어도 무사고로 인정되어 일종으로 바꿀 수 있었다는 점이죠. 하지만 이제는 이 제도가 대폭 강화됩니다. 단순히 면허를 가지고만 있었던 장롱면허 소지자와 실제 운전자를 명확히 구분하기 위해서인데요. 앞으로 이종에서 일종으로 면허를 변경하려면 실제 운전 경력을 반드시 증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보험 가입 증명서나 차량 등록증처럼 내가 실제로 운전대를 잡았다는 것을 서류로 입증해야만 일종 면허 발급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 일종 갱신을 생각하셨던 장롱면허 소지자분들은 이 점을 꼭 체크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잘못된 교통법규 정보가 퍼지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올해부터 달라지는 교통법규라며 그럴싸하게 포장된 가짜 뉴스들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스쿨존 제한 속도가 기존 삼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일괄 하향된다거나 전동 킥보드 운전 가능 연령이 바뀐다는 내용, 그리고 고령 운전자분들의 면허 갱신 주기를 단축하는 연령 기준을 칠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낮춘다는 소문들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것들은 모두 사실이 아닙니다. 정부에서는 스쿨존 제한 속도를 법적으로 일괄 변경할 계획이 없으며 현재도 도로교통법에 따라 필요한 일부 구간만 이십 킬로미터로 제한하고 있을 뿐입니다. 킥보드 연령 상향이나 고령 운전자 갱신 연령 하향 조정 역시 정부에서 고려하고 있지 않은 가짜 정보입니다. 이런 잘못된 정보에 혼동 없으시길 바랍니다.
정부에서 실제로 검토 중인 내용과 근거 없는 뜬소문을 잘 구분해서 알고 계셔야 불이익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진짜로 시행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올해 하반기, 정확히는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의무화되는 강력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상습 음주운전자의 차량에 음주운전 방지 장치 설치를 의무화하는 것입니다. 오 년 내에 음주운전으로 이 회 이상 적발된 사람이 다시 운전대를 잡으려면 결격 기간이 끝난 후 일정 기간 동안 이 장치가 설치된 차량만 운전할 수 있는 조건부 면허를 받아야 합니다. 이 장치는 차량 시동을 걸기 전에 운전자가 호흡을 불어넣어 알코올 농도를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술을 마시지 않은 상태여야만 시동이 걸리도록 설계되어 있죠. 만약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대신 불어주거나 꼼수를 부리다 걸리면 형사처벌 대상이 되니 음주운전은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주민등록증 관련 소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운전면허증 변화도 중요하지만 이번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주민등록증 개정안은 전 국민의 생활 패턴을 바꿀 만큼 파급력이 큽니다. 이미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으신 모든 분들이 대상이며 법적으로 강화된 부분과 금지되는 부분, 그리고 새롭게 적용되는 혜택까지 꼼꼼히 챙기셔야 합니다. 혹시 모바일 신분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작년부터 몇몇 지역에서 시범 운영을 하다가 올해부터 전국으로 확대 시행된 제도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실물 주민등록증 없이도 신원 확인이 가능한 아주 편리한 시스템이죠. 지금까지는 이게 선택사항이었고 법적 효력에 대해 다소 모호한 부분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 통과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모바일 신분증은 주민등록법 등 일부 개별법에 근거를 두고 운영되어 왔지만 이제는 실물 신분증과 동일한 법적 효력을 갖는다는 것이 법률로 명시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앞으로는 관공서, 은행, 편의점, 공항, 여객터미널 등 온오프라인 어디서든 실물 주민등록증을 꺼낼 필요 없이 스마트폰 속 모바일 신분증만 보여주면 모든 업무 처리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편리해진 것뿐만 아니라 보안과 처벌 규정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위조나 변조에 대한 우려 때문에 발급을 망설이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번 법 개정을 통해 부정 사용자에 대한 처벌 근거가 확실하게 마련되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다녀도 신분 증명에 전혀 문제가 없는 세상이 법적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자, 그럼 이 편리한 모바일 주민등록증 도대체 어떻게 내 핸드폰에 넣을 수 있을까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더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아이씨 주민등록증을 발급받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여권이나 신용카드에 보면 금색 칩이 박혀있는 것 보셨죠? 그것처럼 주민등록증에도 아이씨칩을 내장하는 건데요. 이 아이씨 주민등록증을 신청해서 실물로 받은 다음에 내 스마트폰 뒷면에 갖다 대기만 하면 모바일 신분증이 즉시 발급됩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만 실물 아이씨 신분증을 발급받아 두면 나중에 핸드폰을 바꾸거나 앱을 지웠다가 다시 깔아도 주민센터에 또 갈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냥 집에서 핸드폰 뒤에 신분증을 태그하면 바로 다시 발급되니까요.
다만 기존의 일반 주민등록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이씨 칩이 들어간 새 신분증으로 교체해야 하기 때문에 재발급 수수료와 아이씨칩 비용을 포함해서 약 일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한번 만들어두고 계속 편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방법은 주민센터 방문 신청입니다. 나는 돈 드는 거 싫다, 굳이 새 플라스틱 카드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실물 주민등록증을 들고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창구에 가서 모바일 신분증 신청하러 왔다고 말씀하시면 직원이 보여주는 큐알코드를 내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별도의 비용 없이 무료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신청 즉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간편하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만약에 핸드폰을 바꾸거나 기기가 고장나서 앱을 다시 깔아야 할 때는 다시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큐알코드를 찍어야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자주 바꾸시거나 기기 조작이 서툰 분들은 첫 번째 방법인 아이씨 주민등록증 발급이 장기적으로는 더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효기간입니다. 보통 지갑 속에 있는 플라스틱 주민등록증은 한번 만들면 잃어버리거나 너무 낡아서 글자가 안 보일 때까지는 평생 쓰잖아요. 갱신 주기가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다릅니다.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삼 년마다 재발급을 받아야 합니다. 왜 귀찮게 삼 년마다 다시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통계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휴대전화를 교체하는 주기가 평균 이 년 아홉 개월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기에 맞춰서 삼 년으로 설정된 것이니 내 정보가 털리는 것을 막기 위한 안전장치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처벌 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일부에서 이번 개정안 통과로 모바일 신분증이 실물 신분증과 완전히 동일한 법적 효력을 갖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권한이 강해진 만큼 책임도 무거워졌습니다. 호기심에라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가끔 술집이나 편의점에서 나이를 속이려고 남의 신분증 캡처본을 보여주거나 포토샵으로 생년월일을 고쳐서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게 단순히 영업방해 정도였다면 이제는 차원이 다릅니다. 앞으로 모바일 신분증을 위조하거나 변조해서 사용하는 사람, 그리고 남에게 본인의 모바일 신분증을 빌려주거나 알선하는 행위까지 모두 강력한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처벌 수위가 상당히 높은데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앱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모바일 신분증의 이미지 파일이나 캡처본을 부정하게 사용하는 경우에도 똑같이 처벌받습니다. 그냥 친구 거 캡처해서 보여줬는데 뭐 어때라고 생각했다가는 전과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특히 자녀분들에게도 꼭 교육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모바일 신분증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갑 없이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나가도 관공서 업무부터 은행, 병원, 공항까지 모든 게 해결되는 세상입니다. 그동안 이거 진짜 효력이 있는 거야?
의심스러워서 혹은 발급받는 게 귀찮아서 미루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발급받으시길 추천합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시거나 정부이십사 앱을 통해 아이씨 신분증을 신청해 보세요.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하죠? 스마트폰 하나로 신분증까지 해결되는 세상, 처음엔 낯설어도 막상 써보면 정말 편리합니다. 오늘 내용 잊지 마시고 꼭 챙기셔서 당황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